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칠월 호랑이띠 여러분의 재물운이 폭발할 준비를 마쳤지만 단 하나, 이 색깔 옷을 고집하면 그 불꽃이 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혹시 열심히 달렸는데도 통장 잔고는 그대로이고 머릿속엔 왜 나는 제자리일까? 라는 물음표만 가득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칠월 호랑이띠가 반드시 피해야 할 색과 함께 돈의 흐름을 다시 열 수 있는 실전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게다가 칠백칠십칠 세이스 재물 주파수가 배경에 흐르고 있으니 집중이 어려운 상황이라도 틀어만 두면 자연스럽게 금전 에너지가 스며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최소 두 번은 반복해 중요한 부분을 메모하세요. 그리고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을 한 문장으로 남겨보세요. 서로의 에너지가 연결되면 실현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두시면 매달 업데이트되는 호랑이띠 재물운을 누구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화면 왼쪽 아래 태그된 행운 아이템을 통해 재물 기운을 일상에 쉽게 끌어올 수 있으니 궁금하신 분은 확인만이라도 해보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이제 호랑이띠 칠월 운세의 핵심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번 달 을사년 칠월은 호랑이띠에게 마치 한낮의 뜨거운 햇살과 한밤의 서늘한 바람이 교차하며 만들어내는 대기의 층처럼 두 가지 상반된 기운이 번갈아 관통하는 아주 독특한 시기입니다. 지난달까지 축적된 피로와 답답함이 한꺼번에 풀리면서도 새로운 과제가 동시에 밀려들 수 있기에 마음속 단단한 중심추를 마련해 둬야 합니다. 지금 제일 처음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기회라면 그 안에 반드시 그림자처럼 따라오는 책임이라는 두 글자도 함께 적어두세요. 이번 달 핵심 키워드는 재점검, 재배치, 재도약입니다. 한때 멈춘 줄 알았던 시계의 태엽이 다시 감기는 소리가 들리듯 묵혀두었던 프로젝트의 인연 계획 재능이 하나 둘씩 표면으로 떠올라 여러분의 이름을 부를 것입니다. 다만 모든 흐름이 동시에 여러분 편을 들어주지는 않기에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자신에게 솔직하게 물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호랑이띠 특유의 직진 본능이 빛을 보려면 생각의 가지치기를 통해 가벼움을 확보해야 원하는 지점까지 힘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금전과 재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현금 유동성 관리와 투자 타이밍 조정이라는 두 기둥을 통해 재물운이 출렁입니다. 먼저 현금 흐름부터 볼까요? 최근 몇 달간 카드 실적 맞추기 이벤트와 각종 구독 서비스 시범 사용 기간이 겹치면서 자동이체 금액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동 결제 내역을 캘린더에 목록화해 한눈에 보기 방식으로 바꾸면 불필요한 지출을 발견하는 속도가 세 배 이상 빨라집니다. 그리고 세금 혹은 보험료 같은 고정비용이 몰려있는 날을 같은 주간에 배치하지 말고 상반월과 하반월로 균등하게 나누면 현금 흐름 곡선이 완만해져 급전 필요 상황을 미리 차단할 수 있습니다. 투자 영역에서는 빠른 수익을 주는 고위험 주식보다 배당 안정성 높은 우량 기업 혹은 국채성 채권에 눈을 돌려야 합니다. 이는 불의 기운이 강할 때 단기간 급등락이 빈번해지고 감정적 매매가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호랑이띠라면 본능적으로 남들보다 반 템포 빠르게 진입하고 싶겠지만 이번 달만큼은 리스크 관리가 최우선입니다. 특히 갑인생과 병인생은 속도전에 강점이 있지만 욕심이 커질 때 되돌릴 레버가 약하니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원칙을 엄격히 유지하세요. 반대로 임인생과 경인생은 경험치 덕분에 변동성을 버티는 힘은 있으나 과감성이 부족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자녀 혹은 후배와 같은 세대 교류를 통해 정보의 빠르기를 보강하면 손익 곡선이 안정적으로 상승합니다. 부동산 운세로 시선을 돌리면 올해 하반기까지 이어질 수도권 재건축 이슈가 호랑이띠에게 두 가지 그림을 보여줍니다. 첫째, 이미 보유한 부동산이 있다면 구조 변경이나 리모델링을 통해 자산 가치를 한층 끌어올릴 황금 기회가 열린다는 것. 둘째, 무주택 상태라면 성급히 대출을 일으키기보다는 청약 조건과 전월세 갭을 세밀하게 분석해 소형 평형 위주로 장기 청약 전략을 세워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번 달에는 전문가 상담을 받을 때 질문 리스트를 미리 작성하고 실제 사례 데이터를 근거로 대화를 이끌면 상담 비용을 절감하면서도 더 실질적인 로드맵을 받게 됩니다.
현금과 투자 모든 흐름을 아우르는 키워드는 예비통장입니다. 수입이 발생할 때마다 십 퍼센트를 즉시 예비통장으로 보내고 그 통장만큼은 입출금 알림을 꺼두면 심리적으로 없는 돈으로 인식되어 방어, 자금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합니다. 갑인생이라면 십오 퍼센트 비율로 올려서 후반기 대형 기회를 노리는 것도 좋겠지만 어디까지나 상반기 지출 상태가 안정되었을 경우에만 시도하세요. 이제 건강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여름철 호랑이띠 건강운의 큰 축은 체온 조절, 수분 대사, 신경계 안정 세 가지입니다. 이번 달 기온 그래프를 보면 열대야가 길게 이어진 날이 일곱 번 이상 예상되고 습도가 높은 밤에는 체내 전해질 균형이 무너지기 쉽습니다. 열을 다스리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한낮에 차가운 음료를 급하게 들이켜지 않는 것입니다. 얼음이 잔뜩 들어간 음료를 빠르게 마시면 위장벽이 갑자기 수축하며 소화효소 분비가 둔화되고 이는 곧 만성 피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뜻한 현미차나 보리차를 소량씩 자주 마시는 습관만으로도 체온이 안정되고 피부 트러블이 줄어드는 효과를 볼 것입니다. 연령대별 관전 포인트도 짚어봅니다. 이십 대 병인생은 밤샘 작업이 잦다면 한 시간마다 서서 손목 발목 스트레칭을 진행해 근막을 풀어주고 마그네슘 함량 높은 시금치나 아몬드를 간식으로 챙기면 근육 피로가 훨씬 덜합니다. 삼십 대 무인생은 간헐적 단식이 유행이지만 체질에 맞지 않으면 오히려 인슐린 저항성을 높일 수 있으니 전문가 상담 후 단계적으로 적용하세요. 사십 대 갑인생은 주말마다 자전거, 라이딩을 추천합니다. 심폐지구력을 길러 혈류순환을 돕고 짧은 거리라도 땀을 통해 노폐물이 배출되면 머릿속 잡념이 사라져 업무 집중도가 올라갑니다. 오십 대 임인생은 염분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반찬을 짜게 먹는 습관이 혈압을 끌어올려 심혈관 부담을 늘리니 들깨가루와 참깨를 활용해 풍미를 높이고 저염 식단을 유지하세요. 육십 대 경인생은 무릎 연골 주의보가 켜질 수 있습니다.
평지 걷기 운동을 주 삼 회 이상 진행하고 한 번에 삼천 보를 넘기지 말아 작은 피로를 누적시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십 대 이상 변인생은 가벼운 수중 체조가 좋습니다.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물속 운동이 균형 감각과 근지구력을 동시에 자극해 낙상 위험을 낮춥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와 가장 잘 맞는 띠는 말띠이며 서로를 향해 달려가는 추진력이 시너지를 일으켜 진행 중인 프로젝트 속도를 두 배로 끌어올립니다. 돼지띠와의 만남도 편안한 완충제 역할을 해 지나치게 공격적인 태도를 가라앉히고 균형을 맞춰줍니다. 양띠와는 마음속 깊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어 정신적 만족도가 높아지는 대신 실무 속도는 조금 느려질 수 있으니 일정 관리에 유의하세요. 반대로 원숭이띠와 뱀띠는 이번 달에 번개같이 번지는 오해를 불러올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반드시 서면 계약 혹은 이메일 기록을 남겨야 합니다. 특히 뱀띠와 금전 거래를 한다면 만기 조건을 명확하게 못 박지 않으면 손해를 떠안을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가 소지하면 재물운이 떨어지는 물건 네 가지를 짚어봅니다. 첫째, 삐걱거리는 의자는 한 번 앉을 때마다 에너지가 새어나가는 소리를 자신도 모르게 감지하게 만들고 이는 금융시장의 미세 진동에 과민 반응하게 만듭니다. 둘째, 낡은 빈 지갑은 돈이 쉬어갈 쉼터를 잃은 상태를 상징합니다. 셋째, 바닥에 먼지가 쌓인 다이어리는 실행력을 질식시키고 아이디어의 성장을 막습니다. 넷째, 작은 금속 부스러기가 달라붙은 자석 장식품은 금속의 흉한 기운이 재물의 유연함을 방해합니다. 피해야 할 흉일은 칠월 사일, 칠월 십이일, 칠월 이십삼일입니다. 이 세 날은 토성, 금성, 화성 세 행성 영향력의 불협이 겹쳐 예민함이 증폭되고 판단력이 일시적으로 흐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칠월 이십삼일에는 작은 금전 손실이 실제 손해보다 심리적으로 크게 다가올 수 있으니 투자 앱 확인을 줄이고 야외 산책으로 기분 전환을 해보세요. 반대로 꼭 알아야 할 길일은 칠월 팔일, 칠월 십오일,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칠월 팔일 새벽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사이 동쪽 창을 열고 손바닥을 펼쳐 떠오르는 태양 빛을 삼 초씩 받아들이며 감사 인사를 속으로 읊으면 새로운 일이 순조롭게 열립니다.
칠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서쪽 창문에 청록빛 유리컵을 두고 그 안에 깨끗한 물을 채워 긍정확언을 세 번 이상 소리내어 말하면 관계 운이 부드럽게 흐릅니다. 칠월 이십팔일 밤 여덟 시 노을 끝자락이 붉게 물들 때 황금빛 액세서리를 왼손에 쥐고 소망 노트를 펼치면 목표가 현실 세계로 빨리 내려앉을 준비를 합니다. 행운 숫자는 삼과 팔이며 이 숫자를 계좌, 비밀번호 끝자리나 휴대폰 잠금 패턴에 배치하면 숫자 에너지가 무의식으로 스며들어 재물의 끌림을 돕습니다. 행운색은 청록빛과 금빛입니다. 청록빛 셔츠는 봄숲 공기의 상쾌함과 여름 바다의 깊이를 함께 품어 마음을 안정시키고, 금빛 목걸이는 태양의 기운을 목 부위에서 받아 말의 설득력을 높입니다. 반대로 회색 혹은 지나치게 짙은 검정은 이번 달만큼은 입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회색은 불과 목 두 기운을 동시에 희석해 결단력을 약화시키며 검정은 흡수와 차단 특성이 강해 정보 유입 경로를 막을 수 있습니다. 꿈, 해몽도 살펴봅니다. 푸른 숲길을 걷는 꿈은 숨겨진 재물과 귀인을 만난다는 신호이며 안개 낀 숲길은 과거 문제가 아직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다는 알림입니다. 호랑이가 좁은 우리에 갇혀 웅크린 꿈을 꾸었다면 판단력이 흐리고 겁이 커질 조짐이니 아침에 창문을 활짝 열어 햇볕을 방안 구석구석 들여보내야 합니다. 불꽃이 손바닥 위에서 작은 불씨처럼 타오르는 꿈은 새 사업 아이디어가 단기간 내 현실화될 수 있음을 뜻하지만 손바닥이 뜨겁다고 흔들어 버리면 기회도 사라집니다. 반대로 타는 불꽃이 얼굴을 향해 솟구치는 꿈은 무리한 경쟁 구도에서 잠시 벗어나라는 신호입니다. 로또 운세를 연도별로 정리합니다. 갑인생 천구백칠십사 년생은 칠월 십오일과 칠월 삼십일 중 하루를 골라 소액 복권을 구매하면 예상 밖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추천 번호는 삼십일, 이십팔, 삼십오, 사십이, 사십오입니다. 병인생 천구백팔십육 년생은 칠월 이십팔일 노을이 붉을 때 가벼운 마음으로 복권을 한 장 구입하세요. 추천 번호는 팔십이, 십구, 이십칠, 삼십삼, 사십입니다.
임인생 천구백육십이 년생은 금빛 노을이 강한 날 편의점에서 무심코 집은 한 장이 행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추천 번호는 팔십일, 이십, 육십팔, 삼십팔, 사십이입니다. 경인생 천구백오십 년생은 칠월 팔일 오전 재래시장 복권 판매점에서 종이 복권을 구입하면 좋으며 추천 번호는 사, 구, 십육, 이십삼, 삼십육, 사십사입니다. 집안 현관 오른쪽 아래 구석에 작은 청록빛 발매트를 놓으면 밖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나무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불필요한 마찰을 줄여줍니다. 거실 북동쪽 벽에는 금빛 프레임 사진 한 장을 걸어두면 가족 구성원 서로에게 존중과 지지를 보내는 대화가 늘어나며 이는 곧 집안 전체의 재물 에너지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서재 책상 오른편 서랍 맨 뒤에 황금색 클립을 하나 숨겨두었다가 중요한 서류를 정리할 때마다 사용하면 결정 순간 집중력이 또렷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이 황금색 클립은 한 달에 최소 한 번 맑은 물에 씻어 햇볕에 말려야 금속 금기가 쌓이지 않습니다. 이번 달 사업운을 더 세분화해보면 제품을 직접 다루는 소상공인과 지식 콘텐츠를 판매하는 크리에이터가 특히 강한 상승세를 보일 것입니다. 소상공인은 원가 절감보다 가치 상승에 집중해야 하고 지식 크리에이터는 무료 견본 콘텐츠를 선물처럼 배포해 구독자 신뢰를 얻은 뒤 프리미엄 상품을 제시하면 전환율이 급상승합니다. 에필로그 페이지에는 자신의 진심 어린 스토리를 담담하게 적어두면 독자의 공감 지수가 올라가 홍보 비용을 절감합니다. 직장 내 이동 혹은 팀 개편으로 자리가 바뀌거나 새로운 업무를 부여받을 확률도 높습니다. 처음엔 생소한 업무라 두려움이 앞설 수 있지만 파일 구조와 메일 폴더를 재정비해 둔다면 적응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습니다. 특히 권위 있는 세미나나 업계 콘퍼런스에 자원에 참석하면 상사와 동료의 신뢰가 두터워지고 자연스럽게 추진 중인 제안이 승인될 확률도 올라갑니다. 싱글이라면 관심사를 솔직하게 드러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공통 관심사를 공유하는 모임에서 하이파이브라도 먼저 건네면 그 에너지, 파동이 호감을 두 배로 증폭합니다. 커플이라면 대화 주제를 어린 시절 추억 같은 가볍고 따뜻한 이야기로 확장해 보세요. 평소 공유하지 않던 소소한 추억을 꺼내놓는 순간 관계의 신선도가 급상승합니다.
가족회의도 추천합니다. 각자 이번 달 이루고 싶은 한 가지 소망과 걱정을 차분히 말하는 시간만으로도 서로의 에너지가 섞이며 집안 전체의 복이 끌어올려집니다. 회의 마지막에는 가족 모두 오른손을 모아 파이팅을 외치고 청록빛 물 한 컵을 나눠 마시면 좋은 기운이 순환합니다. 휴대폰 알람을 삼 시 삼십팔 분으로 맞춰보거나 계단 오르기를 할 때 삼십팔 걸음을 한 세트로 잡아 운동 리듬을 만들면 숫자의 주파수가 몸과 마음에 각인됩니다. 이렇게 이번 달 호랑이띠 운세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 아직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목표, 소원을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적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다음에 더 깊고 구체적인 운세 영상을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현실로 피어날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뜨거운 한낮에도 시원한 밤 공기처럼 마음이 가볍길 바라며 여러분의 앞길에 늘 청록빛 행운과 금빛 성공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